우리가 이제 전세 가격 폭등, 이제 공급 절벽 이거 얘기하고 있었었어요.
네.
근데 그나마 이제 하, 그러면서 어, 하락론자들이 이제 명분이 이제 없다라는 말씀 해드리면서 이제 전세 가격 공급 절벽 오니까 공급 절벽 된다고 집값 올라간 거 아니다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이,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네.
그래서 피에프는요 해서 이제 대답을 해드린 거고, 그러면 나온 거죠. 피에프 박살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신규 주택 공급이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피에프 시장이 무너지면 뭐 이제 공급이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럼 신규 주택 공급이 안 되면 재고주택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 종전주택의 희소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종전주택 소유자들은 이건 희소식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물론 시장이 망가지는 게 옳고 그르냐를 떠나서 내 자산상의 이득만 놓고 보면 어, 공급 안 되면 나한테 thank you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종전 유주택자들. 근데 이것도 면밀하게 봤을 때 피에프가 박살나서 힘들어지는 건 아마 지방에 물량들이 쏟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방은 좀 다른 얘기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까지 결론을 정해봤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서울 수도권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는 더 이상 뭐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이천이십육 년도가 오게 되면 공급 절벽은 기정사실화죠. 근데 지금 저는 현 정권이 정신을 차려서라도 야당이 압승을 했어요 라고 하면 손가락만 빨고 있을 게 아니라 지금이 진짜 골든타임입니다. 어떻게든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고 공급을 늘리기 위한 정책들을 하고, 뭐 그냥 원희룡 장관이 저는 진짜 정책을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분은 정치인이었잖아요. 쇼만 하고 실질적으로 뭐 실질적인 대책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대책들은 전 항상 모든 대책 다 읽어봐요. 보면 뭐 하겠다, 준비하겠다, 준비하겠다 뭐 이런 얘기만 나오지 실질적인 시행은 내 다음 장관 때 하도록 약간 이런 식인 게 되게 많았었는데, 뭐 그런 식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젠 진짜 실행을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아무것도 못 해주면 와, 이십육 년도 되면 이제 당장 예측되는 시나리오 공급 절벽 오죠. 전세가격 폭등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불안하죠. 무주택자 입장에선 전세금이 움직이니까 어 어떡하지? 내 집 마련해야 되나? 아니면 전세금을 다시 올려주면서 조금 버텨야 되나? 생각하는데 그때 이제 하락론자들의 논리 구조들도 이제 다 떨어져 갈 겁니다. 양극화 계속 심해지고 있고, 그리고 인구 감소한다 뭐다 하는데 그게 잘 생각해보면 지방 얘기거든요. 서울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가 직장이 서울이면 서울에 집을 사야 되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 그때 가서 공급 절벽 얘기에 이제 뉴스들을 뒤덮겠죠? 그럼 이제 불안한 거죠. 서울에 더 이상 공급도 없대. 이제 청약도 안 나와. 그러면 이제 청약 기다릴 것도 없어.
그러면서 그나마 믿었던 게 삼기 신도시가 입주하면 하면서 이제 버텼었는데 삼기 신도시 이제 뉴스 나오잖아요. 맨 처음에 문재인 정권 때 오 년 만에 공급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오 년 지나갔잖아요.
응, 오 년 지났어.
응, 오 년 지났어. 토지 보상도 다 안 끝났어.
<laughs>
<laughs> 토지 보상 가격 엄청 뛰었어. 그리고 공사비 더 올라가니까 응, 삼십 퍼센트 올릴게 이러고 있죠. 그래서 지금 건설사 분들이랑 얘기하는 거 들어보다 보면 아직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삼기 신도시 분양가 팔억 넘어갈 거란 얘기를 합니다.
예. 팔억.
음.
와.
아까 얘기했잖아요. 순수 공사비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사억. 그런데 땅 매입 가격이 생각보다 높아진 것도 있고, 또 참고로 공공택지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적정 마진 이상을 못 맞춰요. 그런데 그것만 한다 하더라도 한 팔억대 갈 거라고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억도 싼 건 싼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시점에서. 근데 지금 삼기 신도시가 계속 지연되고 있잖아요. 착공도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또 더 지연된다? 평당 천만 원 되면 공, 순수 공사비면 오억. 그렇게 가다 보니까 지금 삼기 신도시 관련돼서 저는 이거 사기 청약이라 말하거든요.
왜 사기 청약이에요?
왜냐면 삼기 신도시로 현혹하는 사람들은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항상 선분양 나쁜 거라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후분양해야 된다라고. 어떻게 집을 안 보면서 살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정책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지들은 실은 선분양을 넘어서 선선 선분양을 하잖아요. 토지 확보도 하기 전에 분양을 때려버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땅값도 확보가 안 되고 착공도 하기 전에 해버리니까 지금 분양 청약은 당첨됐는데 지금 몇 년 동안 손가락 빨고 있죠?
음.
오히려 무주택 세대 유지해야 되니까 집 살 수 있었던 것도 다 놓치고 있었죠?
맞아요.
그리고 희망 고문하고 있는데 지금 분양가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하고 이것도 최종 확정이 아니죠. 아, 내가 언제 입주하지? 이 생각해버리니까 사실 삼기 신도시 기다리는 거는 저는 진짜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음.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지금 현실인데, 그러면 이것까지 말씀드리면 바로 뭔 얘기를 해드리냐. 이천이십육 년도 되면 진짜 희망이 없어요. 절망밖에 없습니다. 왜? 무주택자의 입장에서는 뭔가 희망을, 정, 희망인지 행복회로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믿고 싶은 거라도 있어야, 썩은 뭐 동아줄이라도 잡고 있어야 버티잖아요. 근데 보니까 다 끊어져 있어. 썩은 동아줄도 없어. 그리고 뭐 자, 잡고 있을 게 없어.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요? 사야 되나?
음.
생각하겠죠. 그렇게 되는 때가 이제 올 것 같은데, 왜냐면 삼기 신도시 뭐 지금 이제 현실 다 깨우쳤죠. 솔직히 우리가 두 번 속아봤으면 됐잖아요. 세 번 속으면 그건 본인의 지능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뭐 아무튼 뭐 어쨌든 세 번 속으면 솔직히 안 되잖아요.
뭐 어쨌든.
그런 건데 그때 가가지고 막 집값 올라가고 전세 금액 막 불안하고 막 언론에서 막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한다라고 해서 그때 가서 예를 들어 사기 신도시 발표하면 어떡할까요?
음.
그린벨트 화끈하게 풀겠습니다 해가지고 뭐 사기 신도시 이래버리면 어떨까요?
그래봤자 그거 입주 언제 하는지 여러분은 이제 다 아는 거죠.
음.
저거 어, 응, 십 년 뒤, 응, 십오 년 뒤 이러고 있겠죠.
음.
동탄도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알죠. 첫 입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첫 입주 십 년 뒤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지려면 그러고부터도 또 십 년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동탄 막 그렇게 허허벌판에 개고생 다 했는데 이제 동탄이 살만해지니까 어디가 떠요? 이동탄이 뜨는 거죠. 이동탄은 이제 신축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동탄 좋아 좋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삼기 신도시 받아서 간신히 입주를 해도 막 흙먼지 막 마시고 학교도 없는데 애들 막 힘들게 통학하고, 그리고 위례 신도시도 보면 알죠? 위례 신도시도 교통은 좋으니까 집값은 비싸지만 위신선 언제 뚫려요? 도대체 그놈의 위신선 막 그러니까 교통 대책들 이거 하겠어요? 지금 삽뜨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믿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티엑스니 뭐니 그것도 막상 이제 나오잖아요. A 뚫려고 보니까 이용률이 저조하다 뭐다 이 얘기 나오는데 저는 교통대책들도 잘 안 믿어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할까요? 백약이 무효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가서 다주택자 규제하면 이 사람들 알죠? 아, 또 똘똘한 차겠네. 빌라 때려잡고 오피스 때려잡고 지방 때려잡고 서울만 폭등시키겠네. 본인은 왜 강남만 쳐다봅니까? 라고 하지만 본인은 강남 가지고 있잖아.
그렇죠.
어, 그분들 어, 다주택 처분령 내리니까 다 지방 팔고 과천 사수하고 반포 사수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이번에 총선도 내가 특정 정치인을 언급하고 싶진 않지만 생각나는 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다 과천 들고 있고 한남 들고 있고 성수 들고 있고 그러고 있더만요. 그러니까 이건 여야를 제가 이거 민주당이라고 안 했고요.
네.
국힘이라고도 안 했어요. 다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그놈이 그놈이라고 봅니다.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놈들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들의 인생은 여러분들이 챙겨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다? 아, 그때 가서 집값을 안정시킨다고 뭐 대책 내놔봤자 그때는 이제 사람들 어, 공급 대책 내놔봤자 이제 재개발 재건축, 제가 맨날 전 재개발 재건축 전문가니까 재개발 재건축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다 투자라고 안 하거든요. 옥석 가리기 하라고 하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린 게 라이프 사이클에 인지해가지고 투자를 하라고 해요. 재개발 막 사람들 막 금방 가요. 신통기획 오 빨리 한다던데 모아타운 이러는데 절대 빨리 못 갑니다. 재개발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조합 설립 인가로부터 십 년이에요. 그것도 잘 갈 때, 특별한 거 없을 때 십 년입니다.
잘해야, 잘해야.
이제 막 우리 안전진단 떠댄다? 그러면 잘 해야 십오 년, 이십 년, 이십 년 이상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것도 엎어지지 않는다는 전제조건 하에, 사업성이 있다는 전제조건 하에입니다.
그런 식인 건데 뭐 아무리 발표해봤자.
그럼 사실 지금 이, 삼 년 후에 뭔가 이렇게 공급 부족을 막기에는 이미 좀 많이 늦은 거 아닙니까? 지금 뭐, 뭘, 뭘 지금 당장 풀거나 화끈하게 뭘 재개발 도정법을 막 화끈하게 풀어버린다든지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럼요. 음. 솔직히 지금 해도 늦은 거는 맞아요.
늦죠.
왜냐면 당장 삼 년 뒤 공급은 이미 그 전 사이클 때 간 거예요. 그래서 당장 서울만 놓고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도 아니고 이명박 전 서울시장 일대 지정한 재개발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조화설 인가 나 있는 재개발들이 있잖아요. 다 그 전 시장일 때였어요. 왜냐면 오세훈 전 시장일 때는 지정한 게 거의 없었거든요. 뭐 창신숭인 뉴타운 기껏 지정해놨더니 박원순 시장이 해제해버리고, 그리고 박원순 시장 십 년 동안은 정확하게는 구 년이지만 그 기간 동안은 신규 지정 없고요. 다 해-, 정비구역 해제해버리고 도시재생한다고 설치고 이러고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 그러면 우리가 그 동안에 공급, 지금 공급되는 건 다 그 전에 있었던 게 이제 공급되던가 이제 입주했던가 아직 남아있던가 그 정도입니다. 그러면 지금 사실 공급도 획기적으로 풀어줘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재개발 재건축을 정부가 만에 하나 이 영상 안 볼 거라 생각하지만 본다면 특혜 시비가 붙을 정도 재개발 규제, 재개발 재건축 규제 화끈하게 풀어주고 인센티브 팍팍 주고 그렇게 해야지 된다라고 봐요.
네.
그러면 뭔가 움직이는 게 있어야지 당장 공급이 되는 건 아니라 하더라도 사람들이 희망이라도 잡고 있잖아요. 아, 저기 입지 좋은 데인데 서울에도 저쪽도 역세권인데 여기 재개발 된대. 물론 아직 멀었어도 그래도 서울의 공급은 꾸준히 될 것 같아라는 인식이 있어야지 좀 기다려볼까라는 생각이라도 하잖아요. 저기가 일반 분양이 또 나온대 라고 해야 나는 무주택자인데 가점 많이 쌓아놨어. 청약통장 깨긴 또 아까워. 그러면 청약을 좀 노려볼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공급 나올 것도 없어. 청약 나올 것도 없어. 희망이 다 깨졌어. 그러니까 어, 나 무주택을 유지해봤더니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었지? 빨리 집을 사야겠다 생각해버리면 그때는 늦는다는 거죠. 뭐 지금 공급을 열심히 하려고 해도 당장은 멀었어요. 그래도 뭔가 정부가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뭔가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삼 년 동안 식물 정권 될 거는 눈에 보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민주당은 또 당연히 다주택자 규제 완화해줄 생각 없고 재개발 재건축 적폐로 보겠죠. 그러면 이대로 있다가는 어, 시장이 움직이고 나서야 그때 정신을 차리면 늦다라는 거죠.
늦죠. 늦죠.
그리고 그때는 사람들이 정신을 다 차렸다는 거죠. 어? 전세 못 맞겠네?
매매금액 올라가겠네? 그리고 양극화는 다 되어 있고 공급도 안 나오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이제 나오는 거, 또 전세금이 폭등 나오면 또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계약객시 청구권을 이 플러스 이에서 <laughs> 삼 플러스 삼으로, 아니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로 어, 계약의 청구권을 두 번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삼 플러스 삼으로.
세 번으로 해주겠습니다. 얘기하는데, 네, 그거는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는 종전 기득권 임차인과 신규 진입 임차인의 편가르기밖에 안 돼요.
음.
종전 기득권 세입자들은 좋겠죠. 근데 그 물량을 확 묶어버리면 오히려 희소해진 물량에 대한 전세 공급에 많이들 쏠리게, 쏠리게 되니까 팍 튀어 올라가게 되고, 그게 오히려 갭 투자가 용이해지는 환경이 되면서 실거래가가 또 갭 투자가 막 움직이면서 매매 금액이 또 움직이게 되고, 그러면 솔직히 그 삼천 세대 대단지에서 뭐 신고가 몇 번 찍었다고 그게 전체 주택 가격을 대변한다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 우리도 우리도 이 가격 받아야 돼 하면서 쫙 또 올라가고, 그러면 사람들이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또 어디 얼마 신고가입니다 뭐다 이런 뉴스 기사 나오면 이제 그때 가서 또 패닉 바잉 나오기 시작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음.
지금 부동산 시장이 많이 좋아졌어요. 물론 여기서 좋아졌다라 해도 전혀 공감 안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별로 안 좋은 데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요즘 힘듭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어려운 데 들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상품이 별로든가 입지가 별로든가 그런 거고요.
아, 긁혔어. 아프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요즘 되게 좋아요.
<laughs>
저희는 아, 얘기했잖아요. 서울에 좋은데 신축, 더군다나 저희는 소형도 안 가지고 있고 다 대형 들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전세, 역전세 맞을 때도 저희는 전세금을 오히려 올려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사십구 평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신축 사십구 평이 싫어.
사십구 평.
어, 전세 저희가 아, 저희 많이 안 올리고 상생임대주택 하기 위해서 오 퍼센트만 올릴게요. 아유, 사천만 원만 올릴게요. 싸다 싸다 하니까 생각 좀 해볼게요 하다가 이 주 뒤에 연락 옵니다. 갱신할게요.
음, 음.
왜일까요? 그때 막 삼십 평대, 이십 평대 막 일, 이억씩 무너지고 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아니 보니까 사십구 평 없어. 전세가 없어. 아니면 딴 데 가야 돼. 그래 버리니까 그냥 갱신하는 거죠. 오히려 저희는 역전세 하나도 안 맞았어요. 저희 가족들은.
음, 음,
그런 식으로 애초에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또 버티겠다 한 거죠. 왜냐면 그때 이, 안 그래도 이자 내는 것도 있는데 역전세까지 맞으면 돈을 또 어디서 구해요. 그러니까 이제 못 버틴 사람들이 막 급매물 내놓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희소성이 있는 상품들 들고 있으니까 저희는 지금 되게 좋거든요.
음.
그리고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우, 이번에 우스갯소리로 민주당 되니까 이제 집 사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했잖아요. 근데 저는 결론 얘기해드렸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똘똘한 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당장 뭔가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사야겠죠. 내가 어디? 서울에 신축 아파트를 원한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죠.